힘겨웠던 한 해도 지나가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면서 소원을 이루어지게 한다는 신비하고 미스테리한 마이산 역고드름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 고드름은 위에서 아래로 자라고 역고드름은 아래에서 위로 자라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역고드름은 동굴 속의 고드름이 지면에서 올라오는 것은 동굴 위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면서 생기지만 마이산 역고드름 생성 원리는 그것과는 다르답니다. 마이산 역고드름은 하늘이 보이는 아래 돌탑 주변에 놓아둔 물그릇에서 솟아오르는 것으로 생성 상태가 미스테리하다고 하네요. 아직 어둠도 채 가시지 않은 영하 십칠 도의 새벽길을 마이산 탑사를 향해 달려갑니다. 마이산 탑사 입구입니다. 천하의 영산, 마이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라는 비석이 세워져 있네요. 맞은편에 보이는 곳이 마이산 탑사입니다. 처음부터 분위기로 보아서 무엇인가 등장할 것 같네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영하 십칠 도의 날씨라 그런지 매우 추운 날씨입니다. 마이산 절벽 아래에 있는 사찰과 수많은 돌탑들이 장관입니다. 돌탑 아래로 그릇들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사람들이 떠다 놓은 정한수 그릇인데 바로 이곳에서 그 유명한 역고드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곳의 역고드름이 영하의 날씨라고 날마다 생기는 것은 아니고 그날의 풍향, 풍수, 기온 등 자연 조건이 일치되어야만 하고 몇십 개의 정한수 중 한두 개 정도에서만 역고드름이 생긴답니다. 말 그대로 운이 좋아야 볼 수 있는 역고드름입니다. 정한수 그릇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솟아 올라오는 역고드름이 생기는 신비한 현상은 아직도 베일에 쌓여 있다고 하네요. 마이산 역고드름을 보면서 새해 소원을 빌면 소원을 성취시켜준다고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겨울이면 마이산 탑사를 찾고 있다고 하네요.
지난 이천십이 년에 제가 촬영한 역고드름 사진이 중학교 일 학년 과학 교과서에 수록되었답니다. 사진을 보시면 역고드름이 투명하여 기포가 아래에서 솟구쳐 위로 올라가며 고드름이 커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과학적 이론을 받쳐주는 사진입니다. 그럼 음악과 함께 마이산 역고드름 사진을 끝까지 감상해보세요. 새해에도 마이산 역고드름을 보시면서 뜻하시는 소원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역고드름을 보시면서 소원을 빌고 구독 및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음성은 인공지능 제작 프로그램 온에어 스튜디오를 통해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